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치판인데요. 네, 그때 동근이가 나 죽이고 끝냈잖아요. 아, 진짜 뭐하니? 진짜 뭐하냐? 아, <laughs> 왜 저기다가 심어? <laughs> 아, 저 자식 나쁜 놈.
<laughs>
나쁜 놈. 나쁜 놈 아니야.
뭐
나쁜 놈 아니야. 야, 잠깐만, 돌 만들지 말고. 야, 살인하지 마, 살인마자, 살인마자. <laughs>
떨어지게 생겼네. <laughs> 잘 가슈. 나무 점프 점프 맵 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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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
동아, 너 일로 와봐라. 점프맵! 진짜 점프맵 되네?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하지만 동근이는 나한테 반할걸. 나한테 반했대요. 나한테 반했어. 나한테 반했대요. 나한테 반했대요. 반했대요. 반했대요.
그죠? 저 남자고 여기도 남자거든요.
반했대요. 반했대요. 반했대. 나한테 반해. 나한테 반했대요. 조동근은 반했대요.
네, 제 환청이 네, 뭔가 정신이 좀 이상해서 네, 죄송합니다.
반했대요. 반했대요.
아!
반했대. 동근이는 너무 부끄러움을 너무나 많이 타서 그래 그래 그래.
일로와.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이거?
아!
여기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오, 야, 이거 공중부양. 야, 양쪽이 공중부양.
와, 와. 이거 보내지 마라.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내 양털 내놔.
<laughs> 야, 양털 됐잖아. 진짜 양털 있잖아.
없어.
봐봐, 그러면. 여기 양털 있잖아. 아이씨.
아, 안 돼. 미안해.
나쁜 놈.
미안해.
나쁜 놈.
미안해.
나 죽어!
<laughs>
나 죽는다고 도망쳐야 돼. 벌써 도망쳐야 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잘못했어.
미안해.
<laughs> 장미 좀 놓고, 장미 좀 놓고.
<laughs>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고문해와.
아,
이렇게 하면 야, 너 죽지. 나 안 죽었네.
내가 죽여줄까?
아니, 너가 죽을걸?
<laughs> 내가 죽여줄게. 아니, 내가 죽여줄게.
엄마.
아, 진짜 때리지 말라고!
어! 너 왜 떨어졌니? 너 이쪽에서 이렇게 해봐. 난 뭐 잘못했을까? 나 떨어져. 떨어져! 난 막대기로 늘 고문하는 거야. 잘못하면 닌 떨어지는 거고.
잠깐만, 야, 동그야, 잠깐만.
응?
아, 잠깐만. 나 여기 스폰 포인트 좀 하고.
응? 어.
때리지 마.
안 떨어져. 안 떨어져.
<laughs> 때리지 마.
따스러 대가리 샤스킨?
저는.
이쪽, 아니 이쪽 말고 이쪽 밖으로. 너 방귀 냄새 좀 날 거야. 나도.
와!
<laughs> 아니, 웅크리고 와야지.
<laughs>
아직도 막 초보니?
아니. 알았어. 아.
내가 한번 주자.
아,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어, 줬어. 당신은 뭘 잘못했나요?
저요. 너 죽인 거요. 너 죽인 거요. 너 죽인 거요.
어디 갔니, 너?
<laughs> 너 죽인 거요.
너 어떤 거?
아니, 아니, 너 죽인 거, 너 죽인 거.
무슨 소리야?
아!
<laughs>
안 죽었지롱. 안 죽었지롱. 안 죽었지롱. 메롱. 저동그 바보래. 이히히, 이히히. 저동그 바보래. 이히히. 저동그. 저동그 어디서 공격하냐? 와!
<laughs>
나 여기서 살았느냐? 나 여기도 살았는데? 조동근 위 아래 있대요. 야야, 잠깐만. 다시 밖에 나와봐. 다시 밖에 나와봐.
너 고문당해 다시. 안 되겠어. 고문 자리에 들어가.
네. <laughs>
너 일로 와봐. <laughs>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잠깐만.
<laughs> 너 일로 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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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어딨어? 너
아!
어디서니?
아니야.
<laughs> 너 왜 저래 태어나? 야,
아이고, 아, 내가 나가지 마.
왜 나가?
다시 들어갈게. 아, 너무 웃겨. 아, 손에 힘이 풀렸어. 아이고, 웃겨라. 검은 자리. 헛. 자.
너 이걸로 맞고 싶어.
안 돼, 안 돼.
응.
아니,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잠깐만, 나 이제 저절로 갈아야겠어. 뭐야?
뭐하니?
안녕.
날 때리기? 날 때리기?
<laughs> 널 죽이는 게 재밌을 거야.
니가 날? 니가 날? 어떡해.
야, 동구야, 나 왜 자꾸 여기서 뛰었느냐?
야, 축구 포인트 했잖아.
아! 안녕.
너 들어가.
<laughs> 안녕. 안녕.
죽어!
안녕.
아, 잠깐만, 너 없어졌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얼른 사다리를 타고 얼른 도망가. 얼른.
곰다리에 있더라.
아니에요. 저 안 있어도 돼요.
안 했어?
난 너를 사랑해.
못 같은 소리야.
우, 너는 난 내 사촌 사랑해. 우, 음, 음, 음.
미치, 미치, 미치.
안녕, 나 나무 위에 있다. 히. 저런 바보다 속이. 우. 저동근 너무 바보야. 딴딴. 너동근 너무 바보. 너무 바보, 너무 바보잖아. 하하. 동근이 생각 좀 해라. 딴딴. 멈춰 그러지 마. 난 너 때문에 고생 너무 많이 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아!
너도 잘 됐다. 너 때문에 먹는 너만 괜찮은데 난 너를 사랑해.
이거든?
이 세상은 너뿐이야.
아니야, 그런 거 같지 않아.
딴딴 소리 좀 부르지 마. 너 때문이야.
야, 야, 아니, 아니!
<laughs> 널 죽이는 게 재밌을 거라고 했지 내가. 일로 와. 일로 오라니까. 일로 와. 너 나한테 졌지?
응.
졌어 안 졌어? 그럼 저 땅 내 거야 아니야? 응?
응, 나 나간다.
알았어. 아, 접을게. 저 앞쪽에 상자에.
내 끼우로 바꾸지 마라.
어. 다시 바꿔.
니 나한테 졌어, 안 졌어?
졌어. 아, 동아야, 나 나갔어. 여러분 잠깐만요. 나 스킨이 렉 걸려서.
잠깐만, 이거 부러졌는데? 이거 괜찮아? 야, 이거 바뀌었네?
네, 여러분.
오늘 전설 아니야, 이거? 백바 오늘? 전설 끝난 거 아니야, 오늘? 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소포는 어디 있을까요? 소포를 죽이러 가볼까요?
전 백바라는데요?
아, 고문자리에 난 서 있어. 난. 동아 출석하고 이쪽으로 들어와. 어? 오케이? 어?
알겠어.
아, 맞다. 저 튤립. 이 튤립을 왜 너가 가져와가지고. 이 튤립을 내가 설치해서 주고. 아, 저기 소리 좀 줄여주세요.
좋아.
아, 좋아.
이게 얼마
아니, 하지 말라고. 지금 나
알겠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어디서 소리 줄이라고.
오, 좋아, 좋아.
네, 여러분, 떨어질 뻔했습니다.
난 너를 사랑해. 개똥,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전설 죽었다. 소리쳐 전설
양털 부시기.
이간점. 나 이제 안 들어갈게.
아, 왜? 너 들어온다 했잖아.
너 그거 없어?
어.
왜?
엄마가 삭제했단 말이야.
우리 슬슬
그래서, 아, 진짜 녹화하다 말고 뭐해.
알겠어. 너 고문할 시간 다 됐어.
야, 고물 또 시작해?
응. 너 고문할 권리가 있어. 나 막 이거 스킨 바꾸고 올게.
야, 내가 왜 고문을 해야 되는데, 근데?
네 고문할 자격이 있어.
아, 내가 자격이 없어.
네 고문 잘하더라.
난 자격이 없다니까?
네 고문 잘하더라.
<clears throat> 야, 한 번만 여자 스킨 끼고 와봐.
그래, 산타요. 끼고 올게, 산타. 어.
아, 이렇게 왔다가 잘 떠 됐다. 이제 스솔이라고 치면 뭐야? 우리 짜자지 마. 하나님 넘게 짜지 않은데.
네, 여러분.
안 되지?
<clears throat> 아까 진대별로 끄셨잖아요. 아, 근데 내 소프는 언제 들어오는 거야? 소프가 어디나. 일단 이거 해야겠지. 이렇게. 딴따라란딴 딴따라란딴 딴딴 딴따라란딴 딴따라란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coughs> 아, 진짜 조동근 언제 와. 난 검은 자리를 넘어섰지롱. 히히.
산타 여기 있는데. 이쯤 있다.
<clears throat> 그거 뭐야?
이걸로 할 거야, 나.
뭐야?
그거 독일 연방군인가? 아닌가?
여자 스킨 한 번만 끼고 와봐.
이것도 여자니까 이걸로 끼고 올게.
뭐지? 뭔데? 잠들이?
아니. 예.
얘 여자 아닌데.
이 여자 맞는데요? 아. 그냥 막. 너 맞거든요? 여자? 여자 맞거든요?
근데 왜 뒷머리라고 앞머리가 이상해?
내 머리 짧아. 아, 스스로 여자가. 어디서 마크 들어가. 야, 아침으로 바꿔.
얼마나 자랐나 볼까?
항상 아침으로 바꿔.
어?
항상 아침.
상사 마침?
응.
그게 뭐야?
아, 이거 아침을 만들라고?
응, 테이블.
응, 그래.
항상 나 있잖아.
항상 낮. 호짜, 호짜, 호짜. 여러분, 지금, 아까 엄청 웃겼죠? 아, 재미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응. 얘 언제 오는 거야?
그냥 군캐로 갈게요.
어?
군캐.
군캐?
응. 아까 한 거.
설마 나 또 죽이는 건 아니겠지?
고문이나 해볼까?
아니, 되게 진정하시고, 저 좀 풀어주시죠, 이제.
아, 저는 간두기 때문. 폴리스가 또 더 좋은 소식이 계속 죽이래요.
아니, <laughs> 잠깐만, 내가, 아, 나, 아니, 폴리스가?
응. 널.
언제 왔는데, 폴리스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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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쪽. 지금 왔어.
<laughs> 야, 지금, 잠깐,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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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계속 죽이라고 시켰어. 이건 뭐지? 범장에서 촬영된 물건은 넣어놓으라고 했으니까. 넣어놓도록 하죠.
야, 잠깐만, 아니, 잠깐만.
거미.
아, 그거 내 거야, 이거.
그래, 이것도 줄게요.
사랑이 너한테 빠졌어요. 이.
아! 아, 징그러워. 아, 계속 죽여야겠다, 진짜로.
<laughs>
아.
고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네, 이 현장에는 고문 자리에 서 있는
그래.
너 이 새끼야. 이게 진짜 이.
네, 고문장에 서 있는 화면입니다. Hi. 우와, 너 공중부양했네? 제가?
아.
<laughs>
이건 할게요. 그래. 까보자고.
살짝 부셔. 부셔. 부셔.
응, 이건 다 내 거네.
오케이, 너 못 올라오지. 오케이, 못 올라오지. 오케이, 못 올라오지. 아니야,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차라리 이쪽에 놓으면 어떡해.
얘 아니, 오! 오!
<laughs>
잠깐만요.
뭐니?
짠. 어? 나 지금 엄청난 공중부양을 하고 있어.
무슨 공중부양은 무슨. 니 거기 껴있거든요?
내가 껴고 있다고?
아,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말라 했다.
아,
야, 나 좀 살려줘. 동건아, 나 좀 살려주고 가.
잠깐만.
나 좀 살려주고 가.
아, 내 거 이상해. 나 죽어야겠어. 나 킬 쳐줘.
어? 그래? 알았어. 그렇게 원한다면. 아, 내가 왜 죽었니? 잠깐만, 나 왜 죽었니?
뚜루뚜루뚜루뚜루.
나 너 죽인다.
응.
아, 왜 이래? 아, 시간 다 썼어.
망했어요.